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사찰의 주련. 오늘은 팔공산 동화사 주련의 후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에, 이 여섯 장의 사진은 영남 노영아문 정각에 붙어있는 주련 사진입니다. 뭐 하나같이 명필이니까 그 말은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에, 한 줄씩 읽어가면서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고단 송수 반무지라. 옛 단가에는 소나무 가지가 반만큼 없고, 소나무가 어, 늙어서 가지가 반쯤 없다 이 소리입니다. 두 번째 줄은요. 심동석당 미유자라. 깊은 동굴 석당에는 에, 글자가 희미하다. 에, 석당이 하도 오래돼서 그 글자가 마모돼서 희미하다 이 말입니다. 청범소성 폐주방이라. 범패소리 사라지니 에, 죽방이 한가롭다. 그러면 그 다음은요. 벽사응도 개금상이라. 푸른 휘장 드리우니 금상이 돋보이네. 금상이란 부처님의 상을 말하는 겁니다. 제일 마지막에 여섯째 줄은요. 세초순향 소동유라. 어린 풀잎 죽순향기 작은 뜰에 가득하네. 모두 그런 뜻입니다. 예, 그러면 전체를 연결해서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옛 단가의 소나무 가지 반만큼 없고 깊은 동굴성 석당에는 글자 희미한데 범패 소리 사라지니 죽방이 한가롭고 푸른 휘장 드리우니 금상이 더 돋보이네. 어린 풀잎 죽순 향기 작은 뜰에 그윽한데 성근 소나무 그림자만 빈 단에 고요하게 떨쳐지네. 예, 그런 말입니다. 예, 새초란 어린 풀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게송은 수행자의 한가한 삶을 읊는 시인 듯합니다. 예, 이 넉 장의 사진은 영산각 주련 사진입니다. 글씨가 모두 학처럼 춤을 추는 듯이 아주 오묘합니다. 보기만 해도, 글씨만 봐도 너무나 마음이 흐뭇합니다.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한 줄씩 읽어가면서 해석을 해 보겠습니다. 나한 신통 세소희라. 나한의 신통력은 세상에도 그 위대함이 드문 바라. <clears throat> 행장현화 임시위라. 나툼과 감추음을 마음대로 하시어서 세 번째 줄은요. 송암 은적경 천겁이라. 소나무나 바위, 바위 등에 천겁이나 숨어서 사시면서 생계자명 임사유라. 살아서 생계에 숨어들며 사방에 다 계시네. 그런 말입니다. 그러면 넉 줄을 달아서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나한의 신통력은 세상에도 드문 바라. 나툼과 감춤을 마음대로 하시어서 소나무 바위 등에 천겁이나 은적하시고 살아서 생계에 숨어들어 사방에 다 계시네. 그런 말입니다. 이 글은 독선당, 독선당청에 나오는 글이고, 은적이란 말은 그 잠치를, 그 자취를 감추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사유란 동서남북 사방을 뜻하는 말입니다. 이 넉 장의 사진은 조사전의 주련 사진입니다. 에, 역시 교구 본산답게 어디서 어, 글씨 잘 쓰는 분의 글만 받아봐서 어, 말할 것도 없이 또 여기 또한 명필이 우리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에, 그러면 한 줄씩 읽어가면서 해석하겠습니다. 용음 고목 유생희라. 용이 고목에서 읊조릴 때는 오히려 기뻤는데 총루생광 식전유라. 해골에서 빛이 날 때는 아름말이 더욱 그윽하여라. 내락일성 공분세라. 벼락 같은 큰 소리에 허공이 무너지고 월파천리 방고주라. 달빛 넘치는 천리파도에 의로운 배 띄우네. 의로운 배 띄우네. 그런 말입니다. 이 글은 청매집에 나오는 글입니다. 그러면 전체를 달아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용이 고목에서 엎드릴 때는 오히려 기뻤는데 해골에서 빛이 날 때는 아름마을이 더욱 그윽하여라. 벼락 같은 큰 소리에 허공이 부서지고 달빛 넘치는 천리 파도에 의로운 배 띄우리. 에, 그런 말입니다. 에, 이 넉 장의 사진은 칠성각에 붙어있는 주련 사진입니다. 일반적으로 주련을, 주련을 쓸 때는 에, 부처님의 글을 쓰는 때문에 부처님 앞에 내 이름 석자 드러내서 뭐 하나 해서 일반적으로 낙관 도장을 안 찍고 또 성명도 안 씁니다.
예, 나도 수없이 많은 절에 주련을 썼지만은 내 이름이나 내 낙관을 쓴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칠성각의 주련에는 의례적으로 잘 보면은 낙관 도장이 찍혀져 있습니다. 이 주련을 쓴 사람은 아마도 무슨 생각이 있어서 그렇게 했으리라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 한 줄씩 읽어가면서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영통광대 해감명이라. 영통한 넓고 큰 지혜는 거울같이 밝은데. 두 번째 줄은요. 주재 공중 영무방이라. 공중에 계시며 비치지 않는 곳 없네. 세 번째 줄은요. 나열벽천 임잘토라. 자비로운 푸른 하늘을 국토에 임하게 하고. 어, 제일 끝에 네 번째 줄은요. 에, 주소 인세 수, 수산장이라. 에, 뜻은 두루 속세 사람들 수명을 오래 늘려주시네. 에, 그런 말입니다. 에, 그러면 전체를 따라서 해석을 해보, 해보겠습니다. 영, 영통한 넓고 큰 지혜는 거울같이 밝은데 공중에 계시며 비치지 않는 곳 없네. 자비로운 푸른 하늘을 국토에 임하게 하고 두루 속세의 사람들 수명을 오래 누려주네. 그런 말입니다. 에, 이리하여 전편과 후편을 통해서 에, 동화사의 주련을 일 차 다 훑어봤습니다. 에, 여러분도 동화사 가시거든 한번 관심 있게 주련을 보시면은 사찰의 더 깊은 뜻을 이해할 수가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